함께 읽은 시편 69편의 말씀 내용은 다윗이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괴로움과 슬픔으로 탄식하며 하나님께 구원을 부르짖는 그런 비탄 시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서 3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지를 본문 1절에서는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하고 표현하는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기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심이 없음이 2절에서 내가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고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하는 말씀으로 표현되고 있고요. 그 가운데서 다윗이 그런 중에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바라는 모습이 오늘 3절에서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내 목이 마르고 내 하나님을 바람으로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하는 말씀을 통하여 표현되고 있는 그런 1절이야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할 영적인 교훈의 내용은 바로 인내하는 기도에 관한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기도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 영적 신앙생활의 원리는 우리 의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보편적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의지 혹은 자기 성품, 자기 노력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보면 기도의 필요성을 잘 모르고 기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보다도 내 노력의 비중을 더 둡니다. 내 의지의 비중을 더 둡니다. 근데 성경적인 원리는 우리 노력과 의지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한 것이 바로 그거예요. 자기들의 의지와 노력으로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을 거룩한 믿음의 행위로 여겼고, 그렇게 자기들의 의지와 노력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구원을 이루는 줄 알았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근데 성경으로 볼 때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우리의 어떤 의지나 우리의 성품이나 우리의 노력으로서의 행위는 0.1%도 가미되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구원에는 어떤 그 구원에 대한 인간의 의지나 노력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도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구원의 요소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더하여서 우리 행함 또한 구원에 포함시켜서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우리의 의지로의 행함도 있어야 구원받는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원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이 아니고 행위도 포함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만약에 거기에 우리의 의지로의 행함이 포함된다 그러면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가치를 훼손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상황을 보면 예수님의 몸에 피 한 방울도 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쏟으셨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표현하고 있어요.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 그 말의 영적인 의미가 곧 하나님의 구속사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속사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물과 피를 다 쏟으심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거지, 거기에 우리 어떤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노력으로나 행함이 거기에 조금도 필요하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이 들어있단 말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오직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행하시게 함을 통하여서 빌립보서 2장 13절의 말씀처럼 너희 속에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 하는 말씀처럼 더하여 우리의 모든 일을 행할 때에 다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는 말씀처럼요. 무슨 일이든지, 아니 성경적으로 정확히 원문의 의미에 준해서 번역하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은 사람답게, 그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공급받은 사람답게, 온전히 하나님의 공급받은 힘으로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 걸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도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 그 기도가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공급받기 위한 유일한 통로란 말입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장하셔서 너희 속에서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그런 유일한 방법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무슨 일을 행하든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다스려 주장하시는 마음과 생각으로 우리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 되게 해서 그렇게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기를 오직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성도의 신앙생활에 기도가 대단히 소중한 겁니다. 기도가 우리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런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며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을 인정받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비결은 바로 기도의 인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기도의 인내가 뭐냐? 기도하면서 인내가 왜 필요한가? 기도의 인내가 필요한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드리면, 첫째는 그 기도의 인내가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 믿음의 달아보심입니다. 너 정말 기도의 능력을 믿는가? 너 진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심을 믿는가? 그걸 달아보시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중도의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확신을 가진 사람은 결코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인내는 응답받는 믿음에 이르는 과정입니다. 기도하는 자체로 믿음이 아니에요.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믿음에 이를 수 있는 과정에까지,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는 믿음에 이를 때에 비로소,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기도의 양이 채워질 때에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양을 채우는 과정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기도의 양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나 상황이나 문제 가운데서 어떤 것은 하루만 기도해도 순간적으로 기도해도 하나님이 주실 응답이 있고요. 어떤 것은 1년, 10년 기도해서 받아야 할 응답이 있고요. 그 기도의 양이 채워지는 과정이 곧 우리의 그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받을 수 있는 믿음에 이르는 과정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구원한 것에 대한 믿음을 얻기까지, 그 믿음에 이르기까지 기다리셨다가 그 믿음에 이른 후에 하나님이 이제 됐다 하고 응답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마치 우리가 밥을 하는 것이 그냥 불에만 얹는 순간에 밥이 되는 게 아니고 그것이 끓어서 익어서 잦아들어서 뜸이 들어서 제대로 익은 밥이 되기까지의 과정이 필요하듯이요. 하나님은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 응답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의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응답받는 믿음에 이르러서 기도의 응답을 받아야 그 받은 응답에 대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한두 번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셨다? 그럼 우리 완악한 인간의 마음으로는 어떤 생각이 드는 줄 아십니까? 에이, 뭐 우연이겠지 뭐 그냥 뭐 아이고 내가 그냥 하니까 됐지 뭐. 아니, 어떤 면에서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인내를 요구하시면 기도의 인내를 통해서 그 과정에서 우리의 나의 나된 모습, 연약한 모습, 절박한 것까지 이르러서 아, 도저히 나로서는 될 수 없는 거구나. 이게 확실히 믿어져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아, 정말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 다른 뭐가 없어. 확실하게 하나님의 응답이야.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가 응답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 얘기처럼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낼 때요, 자기도 아직까지도 자기의 기운이 힘이 남아있는 사람을 건지려고 하면 그를 건지려고 하는 사람까지 붙들고 늘어져서 같이 빠져 죽는다고요. 그래서 본인의 힘이 빠지기까지 기다렸다가 건져낸다는 말처럼요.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나름대로 한편으로는 또 내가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내 나름대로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을 때까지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는 찬송처럼요. 그래서 손 들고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너 다 내려놨냐? 이제 다 포기했냐? 이제 응답하면 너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느냐? 그때까지. 그때까지. 그래서 그때 응답을 받을 때에 비로소 그 기도의 응답이 우리를 더욱 겸손한 믿음의 사람 만들고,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때 그 응답이 우리를 더욱 큰 믿음의 계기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기도의 인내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인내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쉽게 표현하면 우리의 기도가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야. 아직 덜 익었구나. 익을 때까지. 더해서 기도의 인내는 세 번째로 하나님께 우리 믿음을 보이는 표현이 기도입니다. 그냥 믿습니다 하는 것 가지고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한순간의 감정으로도 될 수 있어요. 한순간에 은혜 받는 것 가지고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아직 그건 믿음 아닙니다. 그 순간 지나면 끝이에요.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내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는다면 그 응답하심을 믿는 믿음의 표현이 기도가 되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 믿습니다 하면은 그냥 기도 안 해도 되는 줄 알아요. 그냥 믿습니다 하면 믿음 좋은 건 줄 알아요. 하나님은 믿습니다 하는 걸 믿음 좋게 여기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믿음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셔서 믿습니다가 돼야 되지. 아니, 정확히 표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은 믿어집니다가 돼야 되는 거지. 내가 한순간에 감정이나 내 결단과 의지로 믿습니다 한다고 하나님 그 말을 들으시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믿기 때문에 기도 안 해도 되냐? 아니요. 기도는 꼭 믿어지지 않고 불안할 때만 하는 거냐? 아닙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믿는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이. 그 믿음을 우리 편에서 표현한다 그러면 그걸 믿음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 왜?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니까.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 그렇게 표현해야 되고, 그 믿음을 우리는 간절함과 소망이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의 인내를 통한 우리의 간절함이 어느 정도인가, 우리의 소원이 어느 정도인가, 그걸 보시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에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는 그 기도에 하나님이 정하신 응답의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인내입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우리는 종종 낙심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기도의 응답의 때를 내가 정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정한 때에 응답이 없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예요. 아니요. 기도 응답의 때를 하나님이 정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겨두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의 응답이 없어도 낙심하는 게 아니라, 아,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구나. 아, 아직 기도의 양이 차지 않았구나. 아, 아직도 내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내 기도에 응답받을 수 있는 믿음에까지 아직 내가 이르지 못했구나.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는 믿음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는데 아직 그 믿음에 내가 도달하지 못했구나. 아, 더 기도해야 되는구나. 더 간절해야 되는구나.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 기도의 인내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가 보면 그렇게 시편 69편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함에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그런 중에서도 간절히 기도하는 그의 절박한 심정, 그러면서도 끝까지 그가 기도하여 결국은 그 기도를 통하여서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확신의 고백이 있을 때까지. 오늘 69편 시편 전체를 통하여서 보면 하나님의 응답하셨다는 결과는 없어요. 근데 69편의 끝에 가서 부분은 뭐냐? 다윗이 하나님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게 한 것까지가 기도의 끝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결과인 거예요. 기도하다가 평안 얻고, 기도하다가 확신 가지고, 그래서 기도하다가 확신 가졌기 때문에 아직 응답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는 걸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감사 찬양 돌릴 수 있는 단계에 이르면 이제 끝난 거예요. 우리 할 일 다 했어요. 우리 기도 하나님께 상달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응답은 결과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기도하는 제목을 가지고 아직도 우리 속에 초조함이 있다? 그러면 아직 때가 안 된 거예요. 기도를 통하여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응답의 확신은 기도하다가 우리 마음의 평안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위로와 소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담대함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기도 응답의 시기가 다 된 그때의 영적 상태는 담대함이 되는 거예요. 아직 응답 주시지도 않은데 이 속에 평안이 있는 거.
됐다. 거기까지 이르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단 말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자꾸 상황을 보고 나의 믿음과 나의 영적인 상태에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응답의 때만 기다리는 건 이건 기도의 원리에 맞지 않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에 평안이 있고 확신이 있고 담대함이 있고 여기까지 이르면 거기까지 이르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이른 다음에 응답을 받으면 그러면 기도의 응답이 내가 예상한 것과 다를지라도 낙심하지 않아요. 벌써 여기서 이미 여기서 기도의 응답을 이 우리 속에서부터 이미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제 기도의 응답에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합니다. 기도의 인내의 과정을 통해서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상태가 먼저 되어야 됩니다. 마음의 응답을 먼저 받아야 됩니다. 여기 위로와 소망과 평안. 그렇게 되면 우리의 기도하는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기도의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 기도의 응답을 받아야 할 문제를 가지고 내 마음의 평안이 있기까지, 위로와 소망이 있기까지, 확신이 있을 때까지, 담대함이 있을 때까지, 아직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간절히 간구하는 이 시편 기자의 다윗의 기도처럼 응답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도 하나님 앞에 확신을 가지고 감사하며 찬양 드릴 수 있을 때까지. 그게 우리 기도의 목표, 목적, 거기까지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하기보다 기도를 통하여 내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고요. 그 기도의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나 저제나 응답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간절히 기도하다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위로와 소망을 얻고 담대함을 얻고, 그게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걸 흔히 말하면 태풍의 비유로 말씀드리는 것도 있는 거예요. 태풍이 불 때 주변이 얼마나 회오리 바람이 심합니까? 막 다 날려가고요. 그럴 때 그 태풍을 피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 태풍의 한복판으로 들어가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태풍의 한복판에 들어가서 잠잠한 거. 주변은 태풍이 불지만 우리 안에 위로와 소망과 평안과 담대함이 있는 거기 들어가려고 애쓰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을 통한 편안이 아니라 기도의 응답을 통한 마음의 평안, 그거 얻는 것을 목적으로. 그러면 그 다음에 결과는 자동적으로 다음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기도의 인내의 필요성을 알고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있을 때 그냥 상황 보고 환경 보고 내 때를 정하여서 의심하고 낙심하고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 소원하는 것 이루어질 때까지, 응답이 있을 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줄 아는 기도의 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